물질은 질량을 가지며 동시에 공간을 차지합니다. 반면 반물질은 일반 입자와 특정 성질이 반대인 반입자로 이루어진 물질입니다. 반물질의 경우에는 일반 화학에서는 다루지 않습니다. 물질은 순물질과 혼합물로 나뉘게 됩니다. 순물질은 다시 화합물과 원소로 나뉘게 되며 혼합물은 균일 혼합물과 불균일 혼합물로 분류되어질 수 있습니다. 혼합물은 물리적 분리가 가능하여 다시 원소나 화합물로 분리할 수 있으며 화합물은 화학 반응을 거쳐 다른 화합물 또는 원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원소는 일반적인 화학 반응으로는 더 이상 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내용은 이후에 더욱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순물질 중 원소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서 설명하였던 주기율표에 대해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주기율표는 어떠한 원소의 종류를 구분하기 위해 화학 기호로서 표시한 것을 말합니다. 원소는 영어가 아닌 라틴어의 알파벳을 따서 표현하였으며 이것은 다른 종의 원소와 구분하기 위한 것입니다. 원자는 양성자와 중성자 그리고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원자량은 원소 일 몰에 해당하는 질량을 나타낸 것이며 원자 번호는 전자와 대응하는 양성자의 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원소는 자연계에 존재하는 것 이외에도 인공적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으며 이미 알려져 있는 원소 이외에 새로운 원소를 발견할 경우 인물이나 국가의 이름을 달기도 합니다. 동위원소란 양성자의 수는 같으나 중성자의 수가 양성자의 수와 동일하지 않은 원소입니다. 자연계에 존재하는 원소와 동위원소의 비율을 계산하여 원자량의 가중치를 두어 표현하였습니다. 앞에서 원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화합물이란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화학 반응의 결과로 결합한 물질입니다. 반드시 특정한 조성으로만 결합한다는 특징이 있으며 다른 조성비로도 결합되어질 수 있으나 물리적 특성 등이 다를 수 있습니다. 원소로서 순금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순금은 화학 반응을 거의 하지 않는 귀금속에 속하며 금 원자만으로 구성된 고체입니다. 순금은 그 스스로 원소이며 금속 결합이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결합하여 결정을 이루게 됩니다. 금속 결합에 의해 자유전자가 발생하게 되며 이러한 자유전자에 의해 열 및 전기 전도성, 전성과 연성 등 금속 특유의 물리적 성질을 갖게 합니다.
금속을 서로 갖다 댄다고 해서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원자의 전자기적 척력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용접이라는 특수한 기술을 사용하여 금속을 접합합니다. 금속을 서로 붙이는 용접의 원리는 금속 표면의 온도를 높여 유동화시키면 전자기적 척력을 줄일 수 있고 전자교환의 확률을 높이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결합할 수 있습니다. 화합물의 예로는 물이 있습니다. 물은 수소와 산소가 원자비로 이 대 일로 화학 결합한 물질입니다. 이외에도 물은 각 분자끼리 수소 결합을 형성하지만 분자 사이의 전자기적 인력에 의한 상호작용의 결과이기 때문에 화학 결합은 아닙니다. 혼합물에는 균일 혼합물과 불균일 혼합물이 있습니다. 혼합물은 두 가지 이상의 서로 다른 화합물 또는 원소가 임의로 섞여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균일 혼합물은 시료의 어느 부분이나 동일한 성질을 가집니다. 균일 혼합물의 예로는 소금물이나 설탕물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소금은 이온 결합 화합물로서 물에 녹으면 이온화되어 나트륨 이온과 염소 이온으로 나뉘게 됩니다. 또한 설탕물은 설탕 입자가 물에 고르게 퍼짐으로써 모든 부분에서 균일한 농도를 가지게 됩니다. 불균일 혼합물이란 둘 이상의 상을 가져 시료의 부분마다 다른 성질을 갖는 혼합물입니다. 불균일 혼합물의 예로서 오렌지 주스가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는 오래 방치할 경우 아랫부분에 응고되는 성분이 있어 모든 부분에서 균일하지 않습니다. 또한 우유의 경우에는 물 베이스의 지방 입자가 고르게 콜로이드라는 분산상으로 퍼져 있어 시간이 지나거나 심한 교반을 통해 더 이상 분산상을 유지하지 못하면 분리가 이루어집니다. 우유의 경우 겉으로 보았을 때에는 균일한 혼합물처럼 보이지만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우유가 불균일 혼합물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면 균일 혼합물인 설탕물이나 소금물의 경우에는 현미경으로 관찰하거나 원심 분리기로 분리하여도 항상 균일하므로 겉보기 성질로 균일 혼합물인지 불균일 혼합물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균일 혼합물의 경우에는 용액이라고도 하며 반드시 액체일 필요는 없습니다. 즉 기체나 고체도 가능한데 대기의 경우 산소뿐만 아니라 질소와 이산화탄소 등 다양한 기체가 고르게 혼합되어 있는 용액의 형태이며 고체의 경우 합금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합금의 예로는 청동이나 아말감, 스테인레스 등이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합금의 경우에도 특정 성분이 과다하게 존재하면 석출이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금속이 석출되면 특정한 결정이 생성되는데 결정 구조나 원자 반지름에 따라 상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특징을 phase diagram으로 나타내었습니다.
금속 용액의 phase diagram은 나중에 물리화학 또는 재료공학에서 다시 배우게 됩니다.